할렐루야.
아멘.
하나님의 은혜가 함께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아멘.
예수님께서는 열두 제자를 불렀습니다. 그리고 이 제자를 이제 세상에 내보내시는 거예요. 그래서 오 절을 말씀해 보니까 예수께서 이 열두를 내보내시며 그랬죠? 그러면 예수님이 열두 제자를 부르시고 그 다음에 또 이 열두 제자를 내보내셨다라고 했는데, 보냈다라고 하는 것은 무슨 뜻이에요? 전도하러 보낸 거예요. 하나님의 나라를 선포하라고 세상에 보낸 거예요. 또한 이 열두 제자를 부르신 것은 왜 부른 거예요? 예수님의 제자가 되어서 예수님이 하신 일을 잘 본받고 그 다음에 예수님이 하신 일을 세상에 나가서 하라고 제자로 부르신 거예요. 우리도 마찬가지예요. 왜 예수님께서 우리를 예수 믿도록 부르셨어요? 그것은 단순하게 우리가 마음의 위안을 얻고 그 다음에 예배 잘 나오고 그 다음에 설교 듣고 위로받고 이러라고만 우리를 보내신, 부르신 것이 아니에요. 좀 더 구체적으로는 오늘 우리가 예수님을 믿을 뿐만 아니라 예수님이 하신 일도 우리가 하라고 부르신 거예요. 그게 주님의 뜻이에요. 예를 들어서 여러분 집안에 자녀들을 두었죠? 그 자녀들을 키운다고요. 왜 키워요? 언제까지 또 키워요? 그것은 그 자녀가 이제 독립해서 스스로 인생을 살아갈 수 있기까지 키우는 거예요. 그리고 이제는 성장하면은 다시금 세상에 나아가서 일을 할 수 있는 능력을 얻고 일을 할 수 있는 힘을 가지고 살으라고 그렇게 키우는 거예요. 그래서 키우고 나면은 세상에 보내는 거예요. 그래서 직장 생활도 하고 그 다음에 또 세상에 나가서 자기의 배우자도 고를 줄 알고, 그리고 더 나가서 이제는 부모와 떨어져서 독립해서 살아야지 그것이 성숙한 사람이 되어지는 것이죠. 오늘 그런 것처럼 예수께서 우리를 예수 믿도록 부르신 것도 똑같단 말이죠. 그저 우리가 안주해 가지고서 여기에가 좋사오니 라고 하는 것을 우리에게 주시고자 예수 믿게 하는 게 아니에요. 오늘 우리에게 주님께서 원하시는 것은 주님의 제자가 되어서 세상에 나가서도 정말로 예수 믿는 사람으로 혹은 예수님의 제자로서의 삶을 살아갈 수 있는 힘과 능력을 주시기까지 우리를 키우시는 거예요. 그리고 힘과 능력을 주시고 난 다음에는 너희가 나가서 예수님한테 배운 것 그대로 해라 라고 하면서 세상에 보내는 거예요. 이게 주님의 계획이고 뜻인 거예요. 그래서 예수님께서 열두 제자를 불렀고 열두 제자를 보내신 거예요.
그런데 오늘 성경 십일 절 말씀에 보니까 이런 말씀이 나오죠. 한번 같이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예수께서 그의 열두 제자를 부르사 더러운 귀신을 쫓아내며 모든 병과 모든 약한 것을 고치는 권능을 주시니라. 아멘. 어, 예수님이 열두 제자를 불러가지고서 뭘 줬다고요? 권능을 줬다는 거예요. 권능. 권능이 뭐예요? 권세, 그리고 능력. 이걸 줬다는 거예요. 권세도 주고 능력도 줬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 제자들이 권세도 얻고 능력도 얻었기 때문에 어떻게 돼요? 담대할 수 있네요. 그죠? 그리고 능력이 있기 때문에 그 능력을 발휘할 수 있는 힘이 있겠네요. 바로 이것을 예수님께서 제자들에게 주셨다는 거예요. 그러면은 그 권세와 능력이 구체적으로 뭐냐? 거기 먼저 일 절의 중간에 보니까 더러운 귀신을 뭐 한다고요? 쫓아내는 권세. 더러운 귀신을 쫓아내는 권세를 주셨다는 거예요. 그 다음에 또 모든 병과 모든 약한 것을 뭐하는? 고치는 권능을 줬다는 거예요. 고치는 권능을. 야, 그러니까 예수님의 제자가 되는 것이 이게 보통이 아니구나 라는 거죠. 보통이 아닌 거구나. 그러면은 예수님께서 이런 권능을 주었다 그랬는데, 그러면 그 권능이 도대체 뭐냔 말이에요. 그 권능이 도대체 뭐냔 말이에요. 그 권능이 다른 것이 아니라 예수 이름이에요. 예수 이름이 권능인 거예요. 그러므로 예수님의 이름에 권능이 있다라고 하는 것을 기억하시고, 예수님께서 이 제자들에게 주신 것은 예수의 이름을 주신 거예요. 예수의 이름을. 그래서 사도행전의 이 장인가 삼 장인가에 보면은 베드로와 요한이 성전에 기도하러 가죠. 근데 성전에 기도하러 가다가 그 문 앞에서 구걸하는 사람을 만나요. 근데 이 구걸하는 사람이 앉은뱅이였죠. 그러다 보니까는 이 사람은 한 번도 일어서서 걸어보지도 못했고, 또 이 사람이 먹고 살아야 되니까는 구걸하면서 생활을 할 수밖에 없는 사람이었던 거예요. 근데 기도하러 이 베드로와 요한이 성전에 들어가다가 문 앞에서 이 사람을 보고서는 마음에 불쌍히 여김을 얻은 거예요. 그래서 이 사람이 태어나서 한 번도 일어나 보지도 못했고 걸어보지도 못했고 단 자기 스스로 인생을 살아볼 수도 없는 이러한 삶을 살고 있으니까 불쌍했던 거예요. 그래서 베드로와 요한이 쳐다보지요.
그러니까는 이 구걸하는 사람이 야, 이, 이 사람이 나를 좀 도와주려나 보다 하고서는 바라봤어요. 그때 베드로와 요한이 이런 얘기를 하는 거예요. 나 돈 없어 한 거예요. 나 돈 없어. 그런데 나에게 있는 것을 당신에게 주겠어 하는 거예요. 어? 돈은 없는데 자기한테 있다? 그것이 뭔가 했더니 나사렛 예수의 이름으로 일어나 걸어라 하고서는 이 앉은뱅이의 손을 잡아 일으키는 거예요. 어, 그러더니만은 이 앉은뱅이가 발과 발목에 힘을 얻고 어, 일어서네. 근데 베드로와 요한이 뭐라 그랬어요? 일어나 걸어라 그랬잖아요. 그 일어섰어요. 그랬는데 이번에는 걸어보는데 어 진짜 걸어지는 거예요. 나중에는 뛰기까지 하죠. 이 놀라운 역사가 임하게 된 거예요. 그때의 베드로와 요한이 어떻게 이 앉은뱅이를 일으켰고 어떻게 걷게 만들었어요? 그가 얘기하잖아요. 은과 금은 나에게 없지만 나에게 있는 것을 너에게 주겠다. 곧 나사렛 예수의 이름으로 일어나 걸어라. 그러잖아요. 그러니까 이 베드로와 요한에게는 뭐가 있다는 거예요? 예수의 이름이 있다는 거예요. 예수의 이름이. 그러면 예수의 이름이 있다라고 하는 것은 아주 단순하게 표현하면은 내 안에 예수가 계신다라는 얘기예요. 내 안에 예수가 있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예수가 내 안에 있기 때문에 내가 하는 말, 이것은 내 얘기가 아니라 예수의 말인 거고, 내가 손을 내밀어 잡아 일으키는 것은 내가 일으키는 것이 아니라 내 안에 계신 예수께서 일으키시는 것이 되는 거예요. 오늘 이 능력을 바로 이 제자들에게 주신 거예요. 오늘 이 권능을 왜 주셨어요? 권능을 주시고서는 오 절에 보니까 열두를 내보냈다는 거예요. 전도하러 보낸 거예요. 예수의 권능을 증거하러 보낸 거예요. 그러면서 명하여 말씀하기를 오 절에 이방인의 길로도 가지 말고 사마리아인의 고리에도 들어가지 말고 오히려 이스라엘 집에 잃어버린 양에게로 가라. 이스라엘 집은 선택받은 유대인들이에요. 근데 그 선택받은 유대인의 집에 잃어버린 양들이 있다는 거예요. 그 잃어버린 양이라고 하는 것은 소위 말하면 그 유대 사회에서 버림받은 사람들, 소외된 사람들, 병든 사람들, 죄인 취급받는 사람들을 얘기를 하는 거예요. 그런 사람들에게 가라는 거예요.
그러면서 칠 절에 가면서 전파하여 말하되 천국이 가까이 왔다라고 말을 하래요. 천국이 뭐예요? 하나님의 나라가 임했다라는 거예요. 하나님의 나라가 드디어 가까이 왔다라고 전해주라는 거예요. 그 하나님의 나라가 뭐냐? 바로 예수님이 이루신 나라가 하나님의 나라인 거예요. 예수님이 오시면 하나님의 나라가 펼쳐지는 것이고, 오늘 우리가 예수님을 마음 가운데 영접하면 내 마음, 내 삶이 곧 뭐가 되는 거예요? 하나님의 나라, 천국이 되어지는 거예요. 근데 예수님이 말씀하기를 하나님의 나라가 여기 있다 저기 있다라고 말하지 말고 하나님의 나라는 너희 안에 있느니라 라고 말씀하지 않았어요? 예수님을 영접한 사람이 곧 천국을 경험하고 있고 천국을 누리고 있는 거란 말이죠. 오늘 그러면서 예수님께서는 이 예수의 이름이라고 하는 권능을 주시, 주신다라고 하는 것을 성경이 말씀해주고 있는 거예요. 그런데 이 권능은 단순히 예수의 이름만 준 것이 아니라 예수의 이름 더하기 예수님의 이름을 내가 정말로 간직하고 모시는 영접, 믿음이 있어야 돼요. 사도행전 십구 장에 이런 일이 있었어요. 바울이 두란노 서원에서 이 년 동안 가르쳐요. 그리고 이 바울에게 능력이 임했어요. 어느 정도 능력이냐? 바울이 가지고 있는 손수건이나 앞치마를 가지고서 병든 사람에게 얹으면 병이 나버리는 거야. 귀신 들린 사람에게 얹으면 귀신이 떠나가 버리는 거예요. 이런 권능을 힘입었고 이런 권능을 행하였어요. 어, 그랬더니 이 모습을 보고서는 부러워한 사람이 있었어요. 누구냐? 그 두란노의 마수라는 유대인이었어요. 그리고 또한 당시 대제사장 스와게의 일곱 아들이 있었는데 이 일곱 아들도 똑같은 마음이었어요. 그래서 이 마수라는 유대인이 바울 흉내를 냈어요. 그리고서 정말로 귀신 들린 자에게 이야기하기를 예수의 이름으로, 그러면서 예수의 이름을 불러 말을 한 거예요. 나가라고. 어떻게 됐을까요? 귀신 나갔을까요? 안 나갔을까요? 귀신이 안 나갔어. 귀신이 안 나가고서는 오히려 이 귀신이 이야기하기를 예수도 알고 바울도 아는데 넌 누구냐? 하면서 그 마수라는 유대인에게 뛰어 올라가 가지고서는 짓눌러 버린 거예요. 그래서 이 사람이 감당이 안 되니까 벗은 몸으로 그냥 냅다 도망가 버리고 말았어요. 아니, 똑같이 예수의 이름으로 불러 말을 했는데 왜 이 사람은 왜 안 된 거예요?
그리고 베드로와 요한은 왜 된 거예요? 똑같이 예수 이름으로 얘기했는데 이유는 예수의 이름을 부른다고 다 다닌 것이 아니라 예수의 이름을 부를 만한 믿음이 있어야 된단 말이죠.
아멘.
그 믿음이 다른 것이 아니라 예수님을 진실로 모셔서 내 안에 살아 역사해야 된다 그 얘기예요. 내 안에. 바로 그것이 예수의 이름이고 예수의 권능인 거예요. 오늘 예수께서는 이 권능을 제자들에게 주었고, 그러면서 이 제자들에게 말씀하기를 팔 절에 병든 자 고치고 죽은 자 살리고 나병 자 깨끗하게 하고 귀신 내어 쫓아라 라고 말씀하는 거예요. 왜? 이 권능을 줬으니까. 그리고 하시는 말씀이 너희가 거저받았으니까 거저줘라 라고 말씀하는 거예요. 그럼 뭘, 뭘 받았어요? 예수의 이름 거저받았잖아요. 그러니까 예수의 이름 그 사람들에게 주라는 거예요. 병든 사람에게도 주고 귀신 들린 사람에게도 주고 죽은 자에게도 주고, 그러면서 이 예수의 이름을 거저줘라, 거저 써라. 그러면서 그 권세와 능력을 아무런 대가를 받지 말고 그저 행해라 라고 말씀을 해주고 있는 거예요. 오늘 여러분, 예수님께서 이와 같이 진실로 예수를 믿는 우리에게도 이 권능을 주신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여러분, 몸이 아파서 고통하는 일이 있다면은 여러분 한번 좀 해보세요. 여러분의 아픈 부위에 손을 얹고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명하노니 이 아픈 부위 깨끗하게 나음 바 될지어다 하고 이야기를 하세요. 고쳐져라 라고 이야기하란 말이죠. 근데 그 이야기를 할 때에 먼저 꼭 필요한 것은 진실로 여러분이 예수님을 영접하고 예수님이 여러분 안에 함께 살아계셔야 된다는 사실이에요. 그것이 바로 믿음인 거고 그게 바로 영접인 거예요. 그러면 주께서 이 권능을 우리에게 주셨기 때문에 내 안에 살아계신 예수께서 그 권세와 능력을 우리로 하여금 행하게 해 주신단 말이에요. 오늘 이렇게 해서 이 제자들을 내보낸 거예요. 그러면서 예수님이 하는 말씀이 구절에 보니까 전대에 금이나 은, 동 가지지 말아라. 여행을 위해서 배낭이나 두벌옷, 신이나 지팡이 가지지 말아라. 이는 일꾼이 자기 먹을 것 받는 것이 마땅하다. 그러면서 예수께서 가지지 말라고 자꾸 말씀하는 거예요.
돈도 가져가지 말고 배낭도 가져가지 말고 옷도 가져가지 말고 신도 가져가지 말고 지팡이도 가져가지 말고. 왜 그래요? 예수께서 주신 권능 하나면은 충분하다 그 얘기예요. 다른 것도 의지할 필요 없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거 가져가지 말라는 거예요. 오직 예수의 권세, 예수의 능력, 이것만 힘입고 나가라는 거예요. 그분만 의지하라는 거예요. 그렇게 해서 예수께서는 이 열두 제자를 세상에 보내시게 되어진 거예요. 심지어는 집에 들어가면은 평안을 빌고 그 평안 빈 것이 그 집에 합당하면 그 집이 평안을 받을 것이고, 만약에 합당치 않으면은 너희가 빈 평안이 너희에게로 돌아온다. 그리고 너희를 영접하지 아니하고 너희 말을 듣지 않으면은 그 집이나 성에서 나가라. 나갈 때에는 발에 먼지를 떨어버리라 라고 하는 거예요. 이게 뭐예요? 전혀 아쉬워할 필요도 없고 먼지를 떨어버려라. 왜? 이미 그 집에 평안을 빌면서 예수의 권세와 능력을 힘입고 평안을 빌었기 때문에 내가 전할 것은 다 했다는 거예요. 그런데 이것을 받으면은 그 집이 복을 받지만은 그 집이 받지 않으면은 그 복은 그 집에 들어가지 않는다는 거죠. 그러면서 오늘 이 전도하는 것도 이와 같은 권세를 힘입고 전도할 것을 말씀하고 있음을 알 수 있어요. 오늘 여러분, 예수님은 우리가 세상에 나가서 약한 자가 되기를 원하지 아니하고요. 그 다음에 예수님은 우리가 절절매고 이러기를 또 원하지 않아요. 예수님은 우리에게 권세를 주셔서 예수님과 똑같은 동일한 권세와 능력을 가지고 세상에 나가 전도하기를 원하신다는 것을 알 수 있어요. 그럼 여러분, 주님이 우리와 함께 하세요. 주님이 우리에게 권능 주셨어요. 그러므로 주님의 은혜를 힘입고 담대하게 외쳐 복음 전하는 여러분 다 될 수 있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그리고 오직 예수의 권세, 예수의 능력, 오늘 우리가 먼저 간직하고 믿음의 삶을 살아가는 귀한 은혜가 여러분 모두에게 넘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